자, 여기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들어오는 애를 밀쳐냅니다. 자, 밀쳐내고 들어가서 브레스 한 대씩 때리고, 자, 이즈리얼 아프긴 한데 breath. Wow! Double kill! 이거죠. 아, 이게 탱시바나죠. 진그리롤. 자, 안녕하세요. 진그리롤 채널의 쉬바나는 아재 징그리입니다. 요번에는 녹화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방송에서 한 거를 편집을 해서 올렸더니 네, 예, 반응이 썩 좋지 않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채널이 거의 뭐 어이, 건방지네요. 예. 아무튼 트린다미어 점화 들고 깝치고 있는데 이따 떼찌떼찌 해줄 거고, 일단은 상대는 오레이디여 가지고 예, 좀 상대하기 좀 편한 그런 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최근에 생방송을 편집해 가지고 좀 올리는 거를 해봤는데, 이게 유튜브는 이제 확실히 생방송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이 없어.
예, 그래가지고 좀 요즘에 이번에는 생방송을 좀 줄이면서 여러분께서 그렇게 요청을 많이 하셨던 풀 영상을 녹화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녹화를 하면 좋은 점은 뭐냐? 네, 쉬바나만 할 필요가 없어.
내 아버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마오카이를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도 되고, 그리고 뭔가 좋은 영상만 좀 보여드릴 수 있어요. 지거나 뭐 이런 거 말고 좀 잘 나온 거, 네, 그런 거 위주로 그냥 나머지 거 안 올리면 되니까 뭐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 네, 아무튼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게 이거라고 하니까 일단은 비축분을 좀 만들어 가지고 예약을 걸어 놓은 와, 얘 좀 아프네요.
내 분노를
네, 상태에서 좀 하면 되겠죠. 자, 일단 초반에는 CS 3개를 먹고서 라인을 당기는 게 좋은데, 이런 트린다미어 같은 애들이랑은 오히려 1레벨 때 대교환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아주 천천히 미는 애들이 있어요.
내게 자비는 아무
그러면은 딱 3분 대에 빅팜이 타워로 이제 들이박는데, 그렇게 되면은 다이브로 죽을 가능성이 좀 있죠. 자, 그리고 헤카림은 우리 쪽 풀 캠프 하고서 밑으로 돌았고, 오히려 쉬바나는 이게 나아요.
끌어오라.
뭐야, 씨. 아, CS. 오히려 지금 밑에 쪽에서 만약에 하면은 help를 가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라인을 당기고 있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top 쉬바나를 만약에 같은 팀으로 만나셨다라고 하면은 네, 역buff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승리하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우리 팀이 역buff를 시작을 했다라고 하면은 라인을 적당선에서 프리징을 해야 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이제 밀 거고요.
저들의 마지막을 보게
일단은 리신 갱킹은 무빙으로 한번 흘릴 수가 있어요. 자, 오케이. 되게 좋았고. 자, 와드. 자, 좋아. 자, 리신 bottom. 이렇게 되면은 좀 자신감 있게 라인 밀 수 있죠? 2만 맞추면 돼요. 2만 맞추면 딜교에서 안 집니다. 안전빵은 4렙부터 딜교하는 게 좋고, 조금 빠르게 하실 거면 3렙부터 딜교하시면 됩니다. 근데 2가 안 맞은 상태에서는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퍼블 좋네. 사실 헤카림이 잘해가지고 이 판을 한 거거든요. 이게 알리는 되게 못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자, 2가 안 맞으면은 싸우지 마라. 미니언 이렇게 날아가는 거는 그렇게 뭐 스트레스 받거나 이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괜히 막으러 갔다가 엄청 두들겨 맞는 거예요.
대상 멸망할
와, 몸으로 막네. 몸으로 막으면은 죽어야지 이전법을 쓰긴 해야 하는데, 네, 일단 집에 갑시다. 덤블조끼를 사와가지고 죽이면 돼요. 들어옵니까? 들어오면은 싸워줘. 저도 점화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승전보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쉬바나 게이드, 트린다는 망했습니다. 왜 망했느냐? 라인 당길 거거든. 자, 라인 당길 거야. 제발 거기서 하지 마, 제발.
운명의
야, 미니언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못 도와준다잉. 자, 적정선에서는 커트를 하긴 해야 돼요. 왜냐? 다이브 당할 수 있다. 다이브가 안 되는 선에서 프리징을 할 수 있는 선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근거리를 다 없애줘야죠.
내가 저들은 아무것
자, 근거리를 다 없애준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이제 6레벨 찍으면은 각을 한번 보면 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상대 정글이 되게 못하나 보다잉. 좋아. 좋아요.
끌어
자, 근데 이제 상대 정글이 죽은 상태에서는 딜교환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죠? 자, 천천히. 자, 일단 대포 못 먹게 했고.
드디어
자, 핑크 와드 박아가지고 헤카림 한번 top 좀 봐달라. 네. 해보긴 해보죠. 그냥 들어와가지고 그냥 하면 되는데.
자, 안 치네요. 점멸을 썼나봐요. 그쵸? 아, 까비.
데마시아의 힘 아래 승리하리.
들어오면 칠라 그랬는데 점멸을 쓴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을 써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생존기가 엄청 강하네. 근데 이제 몰락한 왕의 검을 가는 애들은 이제 덤불조끼한테 이제 카운터를 당하고, 상대가 이제 몰락한 왕의 검을 가면은 가시갑옷을 가면 되는데, 일단 트린다미어는 조금 특별합니다. 예, 여러분께서 가갑을 가셔도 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궁 때문에 피가 없는 상태에서도 막 피가 1인 상태에서 이제 버티는 게 있거든요.
저들의 마지막을 보게 되리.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탱이 됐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의 탱을 올리는 것보다는 약간 딜적인 면을 좀 갖춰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가시갑옷 다음에 닌신, 그 다음에 이제 얼건 텐트리를 이제 탈 건데, 그 얼건의 이제 데미지로 이제 좀 녹이는 뭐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하고, 상대가 들어오면 궁으로 빠지고 그리고 뒤에서 브레스 치면서 따라가는 듯한 그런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내게 아무것도
약간 트린다랑 잭스 뭐 이렇게 상대법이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어력을 이제 떡칠을 할 건데, 하나는 닌신, 하나는 뭐 가시갑옷, 하나는 뭐 얼건 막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all AD, 상대가 all AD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쉬바나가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죠.
전투 전투
물론 상대 스킬에 AP가 섞여 있을 수는 있지만 주딜인 AD를 봉쇄를 함으로써 상대의 멘탈을 흔들어 놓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그리고 쉬바나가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라인을 계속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라인을 땡기는 거는 물론 나쁘진 않는데 상대가 점하죠. 자, 다이브가 이게 트린다가 너무 특수한 케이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자, 그래도 한 대씩 때려주죠. 브레스 점화각이죠 이거? 까비. 굉장히 신중한 친구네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해본 바 저렇게 쫄보처럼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쫄보처럼 해야지 갱도 잘 통하고, 리신 이렇게 되면은 욕 먹을 수 있죠. 맞죠? 이건 그냥 빠지면 돼요. 욕 먹어줘라 제발. 안 죽어요. 방어력 139입니다. 강타 썼고. 자,
처치했습니다.
끝장을 내지.
라인을 밀어줘야지 bottom mid. 자, 일단은 여기서 프리징.
아, 잣됐다. 다 해보죠. 일단은 미니언 없애는 볼게요. 아, 이거 트린다 혼자, 트린다랑 1대1 떠야 하나 이거?
힘 아래 승리하리.
아, 젠장 뒤졌다. 아, 대박네요. 용이나 먹어줘 그만. 이거는 뭐 작정하고 들어오는 거라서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네요. 아, 에바다. 헤카림 잘한다는 거 취소. 용을 안 먹어요. 되게 허무하거든. top에서 몇 분을 있었는데 용을 안 먹는다?
가차없이 처단한
정글러의 기본 소양이 안 돼 있다. 자, 아무튼 저는 미드 커버 가주죠. 일단은 느끼는 건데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확실히 top 쪽을 많이 와요. 점한테 감히 네가? 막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오긴 하는데 지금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매칭은 잠깐만 뒤졌다 나.
나 같은 존재는
자, 밀고 브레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네가 먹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양아치네요. 예.
학살 중입니다.
자, 플레이하고 있는 곳은 이제 플래티넘 1에서 다이아 4 평균 매칭이 잡히는 곳이고요. 확실히 조금 견제가 좀 심해요. 좀 약간은 골풀 구간이나 뭐 이런 데였던 때는 top에 갱을 거의 안 오거든요. 근데 지금 막 거품 물고선 막 오죠. 쟤네들은 졌어요. 근데 이렇게 top만 갱 오면은 게임 힘들어집니다.
분노를
오히려 가렌이랑 리신이 bottom에 다이브를 쳤으면은 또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 이 트린다가 도대체 그들에게 무슨 중요한 의미인가라는 생각도 들게 돼요. 사실 지금 메타상 트린다가 활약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얼건 이즈의 베인 이런 애들이 활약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달라붙는 순간 그냥 밀쳐내면서 트린다가 아무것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쉬바나도 잘 큰 원딜러들은 아무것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딜러를 지키는 거예요. 붙는 애를 밀어내면서
네.
아, 까비. 밀어내면서 같이 원딜러랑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좀 승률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 꿀팁이 뭐냐면 정글러랑 원딜러 이 두 명의 포지션에 잡힌 애들의 그 플레이를 보면은 정글러는 데스가 많으면은 거르시고 막 이런 거잖아요. 10kill 10death 이런 애들 걸러야 돼요. 그리고 원딜러도 그 데스가 많거나 패배가 많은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걸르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 정도로 정글이랑 원딜이 진짜 중요한 포지션이 됐습니다. 오히려 미드도 물론 안 중요한 포지션이 없긴 하지만 글쎄요. 제 생각에는
학살 중.
그냥 원딜이 진짜 좀 중요해졌어요 지금. 그리고 정글러는 초반이 중요한 거고. 와, 얘 봐라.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세네요. 자, 이제 점점 힘들죠? 마냥 가갑이 있다라고 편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여기서 몰락한 왕의 검 뭐 이렇게 하나 또 가주면은 좀 편하긴 한데 때리면서 나도 피 채우면 되니까. 일단 상대가 오레이디여가지고 굳이 제가 저까지 공격적일 필요는 없습니다.
전투
최대한 방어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몰락한 왕의 검은 라인전에서는 좋을 수 있는데 한타적으로 갔을 때는 되게 손해예요. 네, 싼 거부터 먼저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한번 싸워볼만 하죠. 하지만 헤카림이 왔을 때가 가장 안정적인 플레이입니다. 근데 top을 너무 안 보는 거 아닐까?
내가 저들이
아, 물론 트린다가 굉장히 사리고 있어. 지금 트린다 입장에서는 잘만 싸우면은 그냥 뭐 쉬바나쯤은 그냥 이긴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계속 로밍을 가는 듯한 그런 플레이를 보이니까. 네, 집 가는 거였군요.
피로 끝장을
네, 계속 라인을 밀어줄 거예요. 점마 들고 있는 애는 텔포 안 들고 있는 애는요 그냥 라인을 계속 압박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텔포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의 그 미니언 수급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닌신까지 갈까요? 예, 닌신까지 가고,
분노의 날개.
자, 이렇게 하고 갈게요. 되게 무난하죠? 저 거의 뭐 분당 CS 챙겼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지금 CS를 많이 챙긴 상황에서 이래야지만 쉬바나가 약간 캐리각이 나옵니다. top 쉬바나는 CS를 많이 먹어야 돼요. 그 누구보다 많이.
겁쟁이 냄새가 나는
근데 지금 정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무난하게 이길 것 같긴 해요.
내 분노를
아씨, 근데 너무 탱으로 가시면 이렇게 CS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야, 핑와 열심히 막네. 야, 우리 정글은 좋겠다. 안 죽어줘가지고 팀원들이. 자, 딜교하다가 모랑 했죠? 그럼 궁으로 뒤로 빠지고 살짝 빠지고 그리고 브레스 따라가요 끝까지. 이러면 이겨.
들의 최후에서 춤을 추
그쵸? 이기죠? 제자리에서 계속 하지 말고 좀 밀당을 좀 하는 느낌? 리신. 아, 뭐야. 얘 뭐라도 돼? 뒤진다 너. 점화. 뒤지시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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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을 보게
개까. 아, 쉬바나 슈퍼 캐리 각이었는데. 그쵸? 이게 지금 트린다가 몰락한 왕의 검을 들고 있어가지고 쉬바나가 세게 막히는 거지, 모랑을 안 들고 있으면은 뭐 주호밥이죠. 아무것도 아니죠. Nothing.
승리하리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린다만 아니었으면 예전에 죽었어요. 궁 때문에 지금 쉽게 못 들어가는 건데. 자, 들어오면은 빠지면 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불굴의 의지 때문에 슬로우 면역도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따라온다는 거예요. 이게 불굴의 의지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번 패치 때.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트린다 안 보이고요. 자, top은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계속 갱을 흘리고 있잖아.
아,
갱 흘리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게임은 거의 뭐 끝나가고 있죠.
내 분노를
자, 딜교하고 궁으로 빠지고 따라오면은 빠지고 못 따라오죠? 브레스 갈기고 계속 반복이에요. 이거 반복이에요. 잭스도 요런 느낌이에요. 요즘 잭스가 1tier라서 좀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 요따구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 까비. 이거 좀 와주면 어떨까?
헤카림 한번 와줄 법 하거든요. 트린다 이렇게 키우면은 나중에 위험해질 수 있는데. 자, 오케이. 점화까지 들면서 나왔죠? 빠지고 빠지고 제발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네, 이거죠. Good. 와, 트린다미어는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문제가 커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탱만 가서는 좀 위험하다라는 게 여기서도 지금 방금 보실 수 있었죠. 자, 텔포 탈게요. 포탑을 까겠습니다.
데마시아의 승리하리.
저 트린다는 계속 기다렸던 한 번인데 그 한 번이 지금 정글러한테 막힌 거예요. 그래서 센 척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호구 같은 느낌으로 게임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은 열받아가지고 막 달겨들거든. 자, 무난하게 그냥 이렇게 플레이. 협곡, 그러니까 우리 정글을 지금 오브젝트 컨트롤보다는 상대를 좀 말려 죽인다라는 느낌으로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베인 나이스. 자, 베인 너무 컸죠? 트린다 안 되죠. 자, 콩캉 콩캉 나이스. 들어가가지고 브레스 나이스. 아, 이게 트린다는 아파도 너네들은 안 아파. 끝났죠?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한 마탱이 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야, 다이브? 나이스. 팀원들이 지금 내절을 하고 있는데 알아서 뒤지라고 하고 포탑 까죠. 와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요. 팀이 너무 잘하는데? 이거 영상 올려도 되나? 아, 지금 제가 영상을 여러 개를 찍어놨는데 뭐 제이스, 가렌 여러 개 찍어놨는데 이거 다 애매해. 최근에는 top이 캐리하는 메타가 아니어가지고 다 약간 존버? 존버 느낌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하는 게 킬이 잘 안 나요. 킬이 잘 안 나니까 라인을 밀면서 상대 정글을 끌어들인 다음에 라인을 흘리는, 갱을 회피하는, 그래서 용 쪽의 오브젝트를 우리 정글이 차지할 수 있게 해주고 협곡을 내가 챙겨가지고 좀 게임을 유리하게 가는 그런 플레이를 하거든요.
용의 힘 참.
그리고 얼건이 나온 상황에서부터는 이제 적극적인 이제 텔포 각도 이제 봐주고 있고.
분노의 날개.
자, 요거는 빨리 가죠. 용싸움 일어날 수 있거든요. 야, 5대4는 좀 그렇지 않냐? 자, 끝까지 빨리 갈게요. 살짝 위험하죠? 자, 여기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들어오는 애를 밀쳐냅니다. 자, 밀쳐내고 들어가서 브레스 한 대씩 때리고, 자, 이즈리얼 아프긴 한데 breath. Wow! Double kill! 이거죠. 아, 이게 탱시바나죠. 바론도 될 것 같은데? 바론 안 가? 헤카림은 약간 in my way가 있네. 너의 핑 듣지 않아. 뭐 안 듣는다고 화낼 필요도 없고 그냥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으로 하면 됩니다. 팀은 이기고 있으니까. 좋네요. 5kill이라 올릴만 하겠다 이 정도면. 보통 이제 게임이 13분 때 게임이 끝나버려요. 자, 오는 거 갱 회피. 자, 이렇게 다 와도 회피하면 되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노려볼까요? 자, 노려볼만 하죠. 오면 죽입니다. 안녕. 뒤져볼래 한번? 자, 오레이디. 와, 이건 의외인데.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건 상정하지 못했는데. 자, 최대한 버텼죠? 자, 점화까지. Wow. Nice shot. 좋아요. 그러니까 오레이디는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자, 세라까지. 썰은 나올 것 같은데. 썰은 왜 안 나오냐? 와, 헤카림도 진짜 좋아졌어요.
마무리.
유체화가 버프 먹으면서 유체화를 갈 수 있는 애들이 거의 다 버프를 먹었습니다.
CS는 한 200개. 야, 헤카림이 CS 제일 많이 먹었네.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실력이 압도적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압도적인 팀을 제가 최근에 잘 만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압도적으로 잘하는 애는 한 판만 압도적으로 잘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op.gg나 아니면은 fo.kr 그런 데 보시면은 전적이 나와요. 그래서 데스 많은 애 거르고 패 많은 애 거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물론 다치를 많이 해가지고 막 30분을 기다려야 할 때도 있지만 연승하실 겁니다. 이 방법이 되게 좋아. 게임 질 때는 어떨 때냐면, 아, 다치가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리면은 답이 없는 거야. 계정 4개를 다 돌렸는데 혹은 5개를 다 돌렸는데도 답이 없어. 30분씩 다 기다려야 돼. 그러면 그때 이젠 생각 없이 그냥 돌릴 수 있는 계정 하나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아, 이기든 지든 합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께서 계정 하나를 제대로 키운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다치 하셔야 돼요. 저렇게 저런 리신 딱 만났다, 존나 못하는 리신 만났다, 그러면 무조건 다치 해야 돼. 솔직히 알리가 좀 불안했는데 오히려 알리는 되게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헤카림은 그리고 원래 잘하는 애였고. 예, 좋아요. 자, 6, 7 무난하죠? 끝났죠? 그래. 아, 야, 트린다. 트린다는 그냥 두들겨 맞다가만 끝나네. 안 되지. 좋아요. 끝났는데? 나이스. 이거는 끝낼게요. 길게 끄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자, 아무튼 자주 요런 식으로 이제 녹화 영상도 올릴 테니까요. 재밌게 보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Pick up your weapon and face it. There's blood on the ground, go and take it. You get one shot to make it out alive. So higher and higher you chase it. It's deep in your bones, go and take it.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